안녕하세요. 저는 배정전입니다. 오늘은 나샤이를 만났습니다. 따라따따따따. 나샤이. 무서워요! 무서워요! <laughs> 쟤네 됐어! 살았다. 어, 인어? 요즘에 인어 쓰는 게 있나? 어, 바로 여기 있지. 살려줘! 인어? 아빠.
나도 멈추게 한다.
인어가 삼 코스트지?
응?
재고랜턴이 삼 코스트지?
에이? 얘를 지금 나가.
아! 아우!
어쩔 수 없이 바람 후.
입힘. 안 죽어.
얘는 왜 안 죽어? 죽어!
어, 잠깐만, 타워.
에이, 두 번 지나가는데 갑자기 백스테스 했어.
아니, 아니, 아니. 잠깐만, 저기 무시무시한 거 있다. 아, 내 타워!
어우, 인어 엄청 커. 나도 멈춰, 그러면. 죽였다.
아. 근데, 다 죽었어. 뚝배기! 구백구십사. 저거, 어차피 지금 죽는데 사거리 안 돼서.
사거리가 기냐, 얘는.
길지, 당연히. 봐봐. 재고랜턴 원거리지. 얘도 원거리야. 그러니까.
<laughs> 다시 길었어.
낫이 엄청 길었다는. <laughs> 낫을 쓴다. 어, 어, 데미지 들어갔다. 왜 마지막에 데미지 들어간지 알아?
아이템으로.
아이, 빡쳐가지고. 얘 피 달면 빡치잖아.
또 온다, 또 온다.
무서워요! 속당? 어, 위에 근데 부시고 있다. 부셨네. 갑자기 이럴 때 어, <laughs> 바람 제거랜턴 바람 제거랜턴 합창단 못해.
<laughs>
바람 제거랜턴 합창단. 저리 갔다?
저기서.
어, 또 인어 온다. 인어 죽어. 인어 그냥 한 방에 죽는데? <laughs> 인어 너무 허약 체질인데.
음.
공격은 센데 체력이. 아! 아!
음.
어, 다 없어질 뻔.
<laughs>
아래 무시무시한 것들이 쫓아오고 있었어.